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업N 백규리입니다. 칠월 이십이일 오늘의 경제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정부가 일본 수출 규제 대응을 위해 불가피할 경우 특별 연장 근로를 인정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십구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주재로 일본 수출 규제 대응 관계 장관회의를 열고 우리 기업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임시적, 한시적 조치를 마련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조속한 기술 개발이 필요한 핵심 연구개발 과제를 중심으로 예비 타당성 조사를 면제해 내년 예산의 반영을 추진하고 제품 개발을 위한 알앤디 등 꼭 필요한 부분에 한해 화학물질 등에 대한 인허가 기간을 단축할 예정입니다. 또 핵심 소재 부품 장비 관련 기술에 대해 신성장 알앤디 비용 세액공제 적용을 확대합니다. 분양가 상한제 시행을 앞두고 서울 재건축 아파트값 상승폭이 지난주에 절반 이하로 둔화했습니다. 십구일 부동산 일일사 조사에 따르면 이번 주 서울 재건축 아파트값은 지난주 대비 영 점 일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에 비해 일반 아파트값은 지난주 영 점 영육 퍼센트 상승했는데 금주는 영 점 영구 퍼센트로 상승폭이 다소 커졌습니다. 업계에서는 상한제가 시행되면 공급이 줄어 일반 아파트의 희소성이 높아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국제유가 하락세 등의 영향으로 지난달 생산자 물가지수가 오 개월 만에 하락 전환했습니다. 십구일 한국은행이 발표한 유월 생산지수 물가지수에 따르면 지난달 생산자 물가는 백삼 점 사구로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내려갔습니다. 휘발유 등 석탄 석유 제품 가격이 큰 폭으로 하락했고 농축산물 값도 내려갔습니다. 나프타 마이너스 십삼 점 일 퍼센트, 휘발유 마이너스 십 점 팔 퍼센트, 감자 마이너스 사십칠 점 오 퍼센트, 수박 마이너스 십칠 점 일 퍼센트 등 하락폭이 크게 나타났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십구일 서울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중장기 식스지 연구개발 사업 기획안에 대한 공청회를 개최했습니다. 공청회는 글로벌 논의 초기 단계인 식스지에 대한 주도권을 선점하기 위해 과기부가 작성한 중장기 식스지 연구개발 사업의 기획안을 검토하고 관련 업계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동통신 분야 기업체를 비롯해 대학과 출연연, 민간 포럼 관계자 등 약 삼백 명이 참석했습니다. 장석권 한양대 경영학부 교수는 식스지를 지금부터 준비해야 하는 이유는 식스지는 대한민국의 미래 먹거리를 만들어내는 인프라이자 공장이 될 것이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석유 사업 자회사인 에스케이에너지와 에스케이트레이딩 인터내셔널이 미얀마 이 위 석유유통그룹 비오씨의 지분을 인수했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현지 시간 십구 일 미얀마 양곤 롯데호텔에서 에스케이에너지, 에스케이트레이딩 인터내셔널이 비오씨와 지분 인수 계약을 맺었다고 밝혔습니다. 에스케이가 확보한 지분은 총 삼십오 퍼센트고 투자 규모는 약 천오백억 원입니다. 에스케이에너지 조경목 사장은 에스케이가 가진 석유 사업 운영 노하우를 활용해 파트너사의 경영 성과를 극대화하겠다며 이를 발판 삼아 동남아 시장에서의 에스케이의 영향력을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미중 무역 분쟁에 따른 중국 자금 유입 감소로 인해 미국 부동산 시장 경기가 둔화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신한금융투자 곽현수 연구원은 십구 일 작년 사월에서 올해 삼월까지 일 년간 중국 자금의 미국 주거용 부동산 매수 금액은 백삼십사억 달러로 집계됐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이 같은 수치는 일 년 전보다 약 오십육 퍼센트 감소한 것이라며 미중 무역 분쟁의 불확실성에 중국 자금 유입에 제동을 걸었다고 진단했습니다. 그는 미중이 화해해야 미국 집값이 더 오를 수 있다고 예상했습니다. 현대자동차와 기아자동차가 올해 삼월 임원 직급 단계를 축소한 데 이어 직원 인사제도도 대대적으로 개편합니다. 십구 일 현대기아차에 따르면 직원 인사제도 개편의 주요 내용은 직급 호칭 단계 축소와 절대평가 도입, 승진 연차 폐지 등입니다. 이는 사월 시행한 임직원 설문조사에서 현행 직급 호칭 체계가 과도한 위계질서와 승진에 대한 부담을 준다는 지적과 기존 줄 세우기식 상대평가를 개선해야 한다는 의견을 반영한 겁니다. 현대차그룹은 호칭 단계를 축소하는 것은 전문성 중심의 업무 환경을 조성하고 수평적 소통을 촉진하며 상호 존중의 조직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라고 설명했습니다.
대한항공이 데이터와 네트워크 종합관리 강화에 나섰습니다. 대한항공은 십구 일 전사 시스템 등 데이터 네트워크, 보안 업무를 종합적으로 관리하는 클라우드 커맨드 센터를 열었다고 밝혔습니다. 센터는 관제 요원이 클라우드 전환 작업 상황을 이십사 시간 실시간 관제하는 종합 상황실과 장애 보안 문제 발생 시 대책본부 역할을 하는 대회의실로 구성됐습니다. 기존 대한항공의 데이터 센터, 해외 네트워크, 국내 네트워크, 보안관계 업무가 모두 클라우드 커맨드센터 종합 상황실로 통합돼 시스템 운영자가 모든 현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기업N 오늘의 소식 모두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